はじめまして。私の名前はマリ。ハンバーグ屋さんで働いてるの。ここで料理をして、その料理をお客さんに提供するのが好きなんだ。ここで働くのは悪くないけど、ただ、幽霊が潜んでるんだ。
첸티브. 음. 자, 지금 해볼 게임 The Hambagu Shop. 어, 일본식 발음 햄버거? 뭐 그거인 것 같아요. 아, 아닌가? 아, 뭐 여튼 일본식 함바그 스테이크 가게에서 요리를 하고 손님에게 서빙하세요 라고 하는데, 어, 어, 마우스 따라 이렇게 움직이더라고요. 어, 잠만, 이거 뭐야? 어, 이거 구글 번역 아니겠지 이거? 어, 일단 데모 버전이고요. 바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뭐지? 음, 이 게임은 아, 이 데모는 개발 중인 버전입니다. 게임은 아직 개발 중이며 일부 컨텐츠와 비주얼, 게임 플레이 요소는 어, 정식 버전에서 변경될 수 있습니다. 어, 네. 음, 일주일 상가 휴가 끝나고 첫날부터 지각이라니. 다시 가게로 들어오니까 이상한 기분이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이제 괜찮아. 적어도 그렇게 믿고 있어. 오늘만 버티자. 어, 오늘 첫날인데 오늘만 버티자고? 뭔 말이야 이거. 말이 늦었어. 네 근무는 벌써 삼십 분 전에 시작했어. 저녁 손님 몰리기 전에 대기하고 있어. 빨리 휴게실에서 유니폼을 갈아입어. 어, 여긴 것 같네요. 작업복으로 갈아입기. 그러면 바로 여기로 돌아와. 어, 여기 가게는 머리카락 걱정은 없겠네. 음. 아직 여기서 뭐해? 빨리 유니폼으로 갈아입어. 아, 네네. 아이, 좀 늦을 수도 있지. 더럽게 뭐라 그래. 어, 라커룸이 생각보다 많이 넓다. 비밀번호가 없대. 뭐지? 컴퓨터 노트북 있는데? 여기에서 옷 갈아입으면 되는 건가? 그럼 사람이 들어가기 좋을 정도다 이거 크기가? 음, 나는 안 보이네. 보스와 대화하기. 가자. 어, 아, 깜짝이야. 왜요? 손, 뭐, 옷 갈아입었냐? 어, 손님 기다리고 있다. 좀 쉰다고 요리하고 손님 응대하는 법 잊은 건 아니겠지? 어, 뭐야, 첫날이라고 했는데? 쉬다 와서 첫날인 건가? 누군가 주문 망치기 전에 내가 다시 알려줄게. 어, 네네. 어, 머리 광택 보소.
한 번만 설명할 테니 잘 들어. 매번 야간 근무 전에 계산대에 오늘 밤 사용할 만큼의 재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왜 갑자기 존대 쓰죠? 배달원이 신선한 재료를 가게로 가져다 줄 거예요. 갑자기 왜 이렇게 공손해지셨지? 주문은 이미 넣어놨으니까 오늘 밤엔 충분할 거야. 또 뭐지? 반존대인가? 재료는 주방 테이블 위에 있으니까 가서 풀어놔. 다 끝나면 다음에 할 일을 알려줄게. 아, 일단 이거 풀어야 되나봐. 풀기. 오. 자, 손님 주문 받으러 가. 손님이 뭐 주문했는지 꼭 기억해둬. 이게 뭐 포스기 같은 거 없나? 뭐야 이거? 이게 그릴판이야? 뭐야? 음, 꼭 기억하래. 이건 뭐지? 면 만드는 건가? 여기도 상자 여분이 있네요. 이건 싱크대 같고, 밥솥이랑 전자레인지랑 접시랑 술잔이랑. 음. 손님 한 명밖에 없구만. 뭘 몰려와. 어? 자, 뭐, 아 근데 여기 안에서 못 받아? 안에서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굳이 홀까지 나가야 되나? 어, 네. 뭐 시키시겠어요? 노른자 함박 덮밥이요? 이, 이게 뭐예요? 테이블 위에 있는 포장된 고기 하나를 집어. 저쪽에 있는 분쇄기에 넣어. 손잡이를 돌려서 고기가 함박 모양으로 나올 때까지 해. 음, 이거는 어, 아, 비켜봐요. 어, 잠깐만. 어, 이거는 이거고. 와, 고기 좋은 거 보소. 때깔 봐. 여기에 넣고 길게. 근데 이거 백재로 넣는 거야, 이거? 생고기를 그릴 위에 올려놓으래. 양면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이거 맞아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 기름칠 좀 해야 되겠는데, 이거? 어... 아니, 손님 이렇게 보시는데 맨손으로 해도 되는 거예요? 어, 뭐야. 고기가 익는 동안 밥을 준비해도 저쪽 밥솥에서 이제 밥을 퍼가면 돼. 다 익은 함박은 그릴에서 내려서 밥 위에 올려둬. 마지막으로 고기 위에 저온 살균된 어, 달걀을 올려. 저온 살균 된 거겠지? 어, 된 거 같아. 된 건가? 뭐 뒤집지 못하는 것 같아.
뭘까? 아, 그냥 여기 안에 있네. 이렇게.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 위에 올려가지고, 뭐야 이게 다야? 그럼 이거를 여기에다가 깨주면 되나봐. 오, 오, 노른자 빛깔 봐. 이야. 근데 흰자는 어디? 어, 뭐야. 완벽한 노른자 함박 덮밥이군. 이제 철판 위에 올려 손님에게 내놔. 어, 이게 철판인가 보네. 좋아, 이제 감 잡은 것 같네. 계산대에서 돈 받는 거 잊지 마. 난 사무실 가서 중요한 회의 같은 거 좀 할게. 음. 아, 네. 어서오세요. 어떻게 드실까, 이거? 어? 뭐야, 엄청 빨리 드셨는데? 잠시 계산부터 할게요. 기다려요. 어, 뭐야. 그냥 돈 알아서 주네? 포스기도 안 켜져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되나봐요. 어떤 걸로 드릴까요? 함박덮밥이야? 응. 함박덮밥 쉽지. 그 계란 그거는 없었으니까 그냥 하면 되는 건가? 더블 함박덮밥? 이거는 고기 두 개 해야 되나봐. 이거 고기 다 갈아 놓을까? 어차피 쓰겠지. 응? 그냥 함박덮밥 나왔습니다. 네, 맛있게 드시고요. 음, 맛있겠다. 된 건가? 밥도 따뜻하게 나가야 되니까. 자, 더블 함박덮밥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야, 이렇게 큰 거를 젓가락으로 어떻게 다 먹... 어, 뭐야. 난 이제 간다. 나가기 전에 가게 꼭 닫아. 뭐지? 여기 그냥 나 혼자 하는 거야, 계속? 야, 사장 개꿀빠네, 그냥. 그냥 고기 다 갈아 놓자. 딱 필요한 만큼 했겠지. 어? 사장이 생각이 있으면은. 아, 네. 뭐 드시겠어요? 더블 함박 덮밥이랑 기본 함박 하나 주세요. 기본 함박은 그냥 나가면 되나? 철판에? 음, 벌크업 중이라 단백질 좀 챙겨야 되거든요. 아, 네네. 그럼 일단 세 개 올려야 되겠네요. 그냥 이거 다 구워버릴까?
다 그냥 구워도 될 것 같은데? 다 나갈 듯? 아니 고기 벌써 없는 것 같아 이거. 그 돈 알아서 잘 내야 그거. 음, 더블에 그거잖아. 그럼 밥을 들고 와서 여기에다가 두 개 올리고 그 다음에 하나. 자, 알아서 잘 드시고요. 자, 다음 뭐예요? 함박덮밥이야? 아, 고기 다섯 개밖에 없는데 이제 장사 접어야 되겠는데? 몇 시에 문 닫으라는 소리는 없었잖아. 이분 왜 이렇게 빨가시지? 노른자 함박덮밥? 네네, 갑니다. 가요. 아휴, 사장이란 놈은 어? 저기 딴 데 놀러 다니기는 바쁘고 가게 일은 내 혼자 다 하네. 음. 영업 끝났나 본데? 어, 이거 살균된 어? 테이블이에요? 뭐야? 내가 안 그랬어. 알아서 사장님이 와서 치우겠지. 청소까지 안 시켰잖아. 근데 여기만 들어오면 뭔가 좀 어? 아, 네, 안녕하세요. 평상복으로 갈아입기. 오늘 손님은 이걸로 다인 것 같네. 옷 갈아입고 이제 집에 가야겠다. 어. 하루 정도는 괜찮겠지? 아, 좋다. 아니 개꿀이네. 어? 한 십 분 이십 분 하고 바로 퇴근이네 이거. 아, 내일 와서 쓸자 이거. 자, 나가볼까. 어? 어? 뭐야? 오늘 번 돈 구천이백 달러? 와, 구만 이천 원 벌... 어?